오메가3도 먹어보고 뭐 화장품도 해보고 이제 그만하자. 이제 나 이제 돈 그만 쓸란다. <laughs> 나 돈 너무 많이 썼다. 근데 아니 언니 이거 정말 좋은 것 같아. 한번 해보자 해서 했는데 제가 다 먹어본 것 중에 효과 본 거 딱 얘. 그래서 지금도 얘기해요. 돈만 있으면 계속 먹고 싶다. 그래서 계속 돈을 한번 벌어보자 해서 한참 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잘렸어요. <laughs> 근데 저희는 완전히 이게 잘린 줄 알았는데 그냥 정지를 시킨 거더라고요. 그분이 권한이 없는데 저희를 그냥 잘라버린 거야. 뭐지? <laughs> 그래서 다시 복권을 시켜주신다 그래갖고 네, 열심히 이제 <laughs> 다시 시작을 했어요.
뭐지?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자, 도플라인데 얘는 사슴태반이에요. 네, 그 돼지태반도 있고 말태반도 있고 양태반도 있고 한데 제일 인체와 비슷한 건 사슴태반. 사슴태반은 어디서 만드냐? 청정 뉴질랜드. 뉴질랜드가 제일 깨끗하대요. 현 지구상에서는 브라질, 아니 뭐지? 브라질 맞나요? 거기 아마존 빼고는 제일 깨끗하고 그리고 제일 좋은 점이 뱀도 없고 쥐도 없고 그래서 얘를 괴롭힐 수 있는 애가 없어서 독성이 안 만들어져요.
아마존.
옛날부터 사슴태반이 되게 유명을 했는데 저는 이게 한약에서 자하고라고 뭐지 했는데 이제 나오더라고요. 예로부터 태반은 동양은 물론 서양에서도 미용 혹은 건강 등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고대 그리스 의사 히포크라테스, 클레오파트라, 양귀비 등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서, 미용을 유지하기 위해서 태반을 사용했는데 자하거라 해서 약재로 사용했는데 이게 동의보감에도 나오고 뭐 제가 모르는 많은 의학서적에도 많이 나옵니다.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떨려요.
연습이 없었어요.
그냥 대충 해야 괜찮아.
이게 사슴태반의 제일 중요한 게 저희가 용량이 저희 회사 말고도 몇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저희가 300mg으로 최대 함량이고요. 그리고 뉴질랜드에서 하면 녹용이 나오는데 깨끗하고 독이 없고 그리고 나쁜 게 없고 광우병이 없대요. 러시아 녹용이 되게 유명한데 그거보다도 깨끗한 거는 뉴질랜드산이라 도플라인 뉴질랜드산을 사용하고요. 그리고 코로나 치료의 후보물질이라고 할 수 있는 에모딘인데 그거에 들어가서 코로나 때 이거 저희 도플라 드셨던 분들은 코로나가 걸리신 분이 거의 없어요. 아니면 걸렸다고 해도 금방 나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고요. 그리고 이제 산화아연에서 정상 면역 기능 및 세포 분열을 해주고 단쇄지방산, 저온 발효. 저온 발효가 좋은 거는 요즘 그런 요구르트 CF를 봐도 저온 발효 했습니다. 많이 나오잖아요. 그만큼 좋은 거예요. 높은 온도에서 하면 단백질 변형이 일어나는데 그런 걸 없애기 위해서 저온 발효를 했고요.
그리고 2022년에는 한국 소비자 베스트 브랜드 대상을 받았고, 그만큼 텔레비전에서 CF 보신 적 없으시잖아요. 근데도 잘 나간다는 건 그만큼 제품도 좋고 사람들이 몸에 효과를 보기 때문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신현진 대표님, 회장님께서 미국 FDA 승인도 받으셨어요. 이런 제품 없거든요. 승인받은 거는 저희 회사 딱 하나예요. 이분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모르시나? 네, 그 뭐지? 전원일기의 쌍용택인가 그분으로 나오셨던 분인데 뭐 다른 거 받으신 거 없고 그냥 사진 한 장 찍어주셨어요. <laughs> 자기 이름 걸고 나가도 괜찮다. 다른 거 없이. 그리고 이제 지금 오시자마자 웰컴티 드셨죠? 동치미. 이 소금으로 <laughs> 만든 거거든요. 네, 에이스원 용융소금으로 만들었어요. 용암을 끓이듯이 만든 소금이라 용융소금이에요. 태음소금도 좋긴 하지만 얘에 비하면 조금 급이 낮습니다. 이만큼 좋은 게 없고요. 그리고 특허도 냈어요. 용융소금이란 국내산 소금을 천도시에서 강한 고온의 열로 장시간 녹여 소금 속에 불순물, 그중에 간수, 가스, 중금속 등을 제거한 맑고 깨끗한 태초의 소금을 뜻합니다. 자, 깨끗한 소금은 뭐라고 했어요? 사람의 생명을 살린대요. 소금의 효능 10가지. 와, 지금 볼게요. 면역력을 강화시키고 심혈관도 보호해주고 소화 촉진, 탈수현상, 근육통 완화 이런 거를 다 제거해주고요.
다섯 가지 잘라 먹었어요.
그러네요. 어디 갔어요? <laughs> 네, 5가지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 국내 소금을 가지고 천도시에서 장시간 용융시켜, 용융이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용암을 끓이듯이 만들어서 하는 거고, 그걸로 인해서 불순물을 다 제거하는 거고요. 그 중에 가운데 이제 커다란 통이 있는데 계속 끓여요. 그러면 이게 나중에 굳으면 결정이 있는데 그 중에 제일 가운데 것만 빼서 먹는 게 아까 드신 그 동치미에 들어간 소금입니다. 그리고 일반 소금은 이제 간수 뺐다고 그러면서 되게 좋다고 천일염이라고 국내산이라고. 근데 보시면 이래요. 그리고 저희 거는 용융해서 이렇게 크리스탈처럼 뽀뽀했다 해서 이름 자체가 크리스탈이 들어간 소금인 거죠. 얘는 약으로 쓸 수 있는 소금이라 음양탕 드시는 분 계신가요?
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60, 찬물 40인가요? 그거를 해서 그거를 소금물로 드셔야 몸에 좋다고 요즘 한약사들이나 약사들 나와서 많이 유튜브에 말씀하시거든요. 저도 그걸 모르고 소금 짜서 뭐 해 먹냐고.
정말 제가 그 말을 듣기 전에는 저염식이 좋다 그래갖고 했더니 이렇게 아까 말씀한 대로 여기가 이렇게 붓고 애는 자꾸 띵띵해지고 몸무게는 똑같은데 얼굴하고 막 팔다리 저리고 막 이랬었는데 얘를 알고서 소금하고 아까 말씀드린 사슴태반이랑 같이 먹으니까 이게 자꾸 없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자꾸 몸이 건강해지고. 음식에 쓸 때는 저희가 리빙 솔트를 쓰거든요. 얘보다 조금 등급이 아래예요. 우리 소금 치약 써보셨나요?
네.
예, 입냄새 없는 소금 치약. 예, 있대요. 안 써보신 분들은 써보시기를 권해드리고요. 똑같이 그 한참 치약에도 중금속이 나온다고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저도 이 치약을 쓰기 시작을 했는데, 근데 문제가 호르몬을 교란시켜서 발암물질을 생성을 한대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되니까 여기서 나온 얘를 썼는데 파라벤이 없고 트리클로산도 없고 계면활성제도 없고, 근데 이는 잘 닦이고요. 한번 이를 닦고 나면 저녁 때까지 딱히 크게 입냄새가 안 나요. 그리고 애기들이 써도 맛이 안 이상해요. 너무 민트가 강한 건 애기들이 막 싫어하는데 어렸을 때부터 그냥 써버릇해서 엄마 그 소금치약 주세요 이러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 이게 치아가 마모가 돼요. 소금이 너무 많이 들어가도 치아가 마모가 되는데 얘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리고 옛날에 치약이 없을 때 조상님들이 소금 갖고 이 그냥 뚜두둑 하고 막 이렇게 씻고 했잖아요. 그거에서 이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소금 치약이 항염, 항균, 방부, 소독, 항산화. 소금의 효능 효과로 치아를 오래 사용하기 위해 소금으로 양치한 조상님들의 지혜. 사랑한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네. 저는 이거 끄고 어차피 길게 얘기 다 들었잖아요. 짧게 짧게 하고 식사하러 가셔야죠. 뭐 여기서 얘기 들을 필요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저 앞에도 나왔다시피 저희는 저희가 같이 하시는 분들이 돈이 될 수 있는, 왜 다른 제품들은 이제 팔기 위해서 어떤 자금을 많이 갖고 오시는 분들한테 싸게 팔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서 그분들이 이제 나중에 인터넷에 올려가지고 가격을 파괴하는 행위들이 있는데, 저희는 그렇지 않고 저희는 모든 본사에 연락이 올 때는 소비자가로만 얘기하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개업식이라고 해서 뭐 더 드릴 건 없고, 그냥 저희가 강황 아까 보셨잖아요. 같은 가격에 두 개로 드리는 행사를 9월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0월까지요.
아니, 9월까지. 왜냐면 명절 전에 나가야지 이게 나가는 거지.
너는 아버지가 농사 졌다 그냥 막 푸는겨?
이것으로 저희의 이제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식사하러 옆에 가시죠.
아, 강황이 강황이 얼마예요?
제가 예약을 해놨거든요.
강황이?
아니, 그 가격을 말씀하셔야지. 왜냐면
가격.
강황이
강황이요?
가격을, 아니, 저기다 제품이 워낙 많은데.
여기다 써주세요.
강황, 강황.
강황이요?
응.
여기다 써주세요.
강황. <laughs>
강황은 45,000원이에요. 네, 그리고 예쁘면 이제 말만 잘하면 하나 더
그게 강황이야?
네, 강황. 저희 강황입니다.
예.
1+1에서 두 개 드려요.
몇 개씩 먹어?
저거 하루에 20알.
처음에, 아니 근데 처음에 드릴 땐 5알씩 아니었어요?
만약에 내가 간이 안 좋다 그러면 5알을 일주일 먹고, 그다음 2주에 10알 먹고.
환으로 되어 있어요?
예, 예.
알로 돼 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아니, 제가 먹기라고 환으로 졌어요.
나랑 그게 청국장이더라고.
아,
음.
환으로 되어 있어.
3주차에 20알 먹어서 이렇게 좀 간이 적응 기간을 두시면 돼요.
응.
근데 원래 카레를 좀 좋아하셨다 그러면 그냥 20알 드시면 돼요.
응. 응. 나 원래
근데 되게 신기한 게 고지혈증 콜레스테롤 잘 돼요.
강황하고 아까 도라지.
강황 하나 얼마? 45,000원?
응?
45,000원? 카드에서 45,000원 나오니까. 환이래요, 환. 분말이 아니고.
일부러 환 졌어요. 저게 가루에서 밥에다
아,
가루로 돼 있어요.
넣으니까 밥이 식으면 맛이 없더라고.
예. 근데 어떻게 먹는 거예요?
드실 땐 괜찮은데.
씹어 먹어요? 아니면
나는 강황 가루를 사가지고 밥에다 넣어서 먹었거든.
저도 밥에다 해 먹었는데 내가 환을 졌어.
응. 응.
환을 지니까 먹기가 너무 좋은 거야.
근데 환 자체 아까 보리로 했다 그랬지.
예?
밀가루로 환 만들 때.
보리를 섞어서 먹어?
아유, 밀가루 안 넣었어요?
그러니까 보리로.
보리가루 들어가더라고.
보리가루.
왜냐면 그냥 잘 안 뭉쳐진대 이게.